오늘 김건희 특검팀이요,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을 소환을 했습니다. 권 전 회장은 이미 앞서서 주가 조작 혐의가 인정이 돼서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을 확정받은 바가 있습니다. 특검이 여기에 이제 김건희 여사가 관여했을 것으로 의심하고 그 부분에 집중적으로 들여다보려고 하는 건가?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윤기찬 변호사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뭐 김건희 여사가 이제 곧 소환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마지막 그 참고인성 조사를 하는 걸로 보여져요.
네.
이전엔 특검 보다는 고검에서 한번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네네. 예.
압수수색을 해가지고 거기에 녹취 내용을 파악했기 때문에 그 녹취 내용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마 수사팀 내부에서 결론을 냈을 거예요. 그렇다면 김건희 여사께 물어보기 전에 김오수 회장에게 김건희 여사가 전주로서 참여하게 된 동기나 경위 이런 것들에서 파악을 해서 시세조종의 사실관계를 또는 사실을 미리 계획을 미리 알려줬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묻겠죠.
예. 네. 일단 아까 윤기찬 변호사께서도 언급을 해주셨습니다만 내일요, 이 공천 개입 의혹으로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 소환 조사가 이루어지는데 오는 6일 김건희 여사 소환을 앞두고 특검이 이제 주변인 조사를 통해서 이제 혐의 다지기에 주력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이긴 합니다. 김 여사 공개 출석이 예고되면서 포토라인에 설 전망입니다. 근데 피의자 신분으로 수사기관에 공개적으로 출석하는 대통령 부인. 이거는 교수님 그 김건희 여사 처음이죠?
예, 사실 처음입니다.
예.
그 이전에도 영부인들이 조사를 받은 전례가 있죠.
네네.
그런데 뭐 과거, 아니, 권양숙 여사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때 저 집이 김해에 있었기 때문에
네.
수사 검사들이 부산지검으로 내려와서 부산지검에서 그냥 비공개로 소환해서 수사를 했던 그런 측면이 있고, 뭐 그 뒤에도 몇 번 있었습니다만 사실 이런 경우가 별로 없었죠.
네.
그런데 왜 그러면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개적인 소환에 지금 임할 수밖에 없느냐?
네.
그거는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 영부인으로 있을 때 당시의 소위 말하는 황제 조사라는 게 있었잖아요.
예.
이 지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 소환에 계속 불응하다가 할 수 없이 검찰하고 조사를 받겠다고 하면서 창성동 별관으로 그 검사팀들을 불렀잖아요.
네.
그러면서 그 당시 검사들이 그때 창성동 별관 내려가면서 보안시설이라고 해서 휴대폰까지 맡기고 들어가는 그런 식으로 해서 상당히 그때 황제 조사를 받았다고 해서 상당히 민심을 자극했던 측면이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특검의 입장에서는 이제는 현직도 아니고 이제 전직이기 때문에 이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특혜를 더 이상 용납할 수는 없다.
예.
이런 것들은 아마 이 좀 민심의 그런 분노도 아마 감안한 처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그 김건희 특검팀은 곧바로요, 윤 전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에도 나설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르면 내일 집행할 것 나설 것이다. 이런 관측도 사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번 특검에 윤 전 대통령 글쎄 물리력을 동원한다고 뭐 할 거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그렇게 할까요? 어떻습니까?
법적으로 이렇게 어떤 물리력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법적으로 가능한지의 여부에 대해서도 따져봐야 되겠으나 특검팀은 지금 물리력을 동원하겠다라고 이미 이제 통보한 상황입니다.
네. 네. 공언을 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떤 시기든 물리력 비슷한 거를 쓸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나 봤더니 지금 특검이 3개가 가동되고 있는데 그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 사이에 중첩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역할에 대한 일련의 표현은 뭐하지만 경쟁적인 요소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서로 특검팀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검팀하고 그다음에 윤석열 전 대통령 측하고의 여론전이나 신경전이 이런 불필요한 상황을 조성하면서 국민들의 심기를 상당히 불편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윤 전 대통령 측은요, 그 앞서서 윤 전 대통령이 수의를 벗고 있던 상황에서 특검의 강제 인치를 시도하고 또 카메라로 사진도 찍었다, 이런 명백한 인권 침해다, 이런 주장도 하고 있는데 변호인과 협의하라고 요청을 했지만 선임계가 접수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를 무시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최병천 소장께서는 이 내용을 어떻게 보세요?
이게 실은 기자들이 도대체 왜 그 제대로 가지고 체포하지 않은 거냐라는 질문을 하는 과정에서 특검 쪽에서 이제 백브리핑이라는 걸 소위 했거든요.
예.
그러면서 왜냐하면 국민들 모두가 관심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도대체 왜 다른 어떤 수위, 다른 이제 피의자들이나 등등은 다 출두하라 그러면 출두하는데 윤석열 대통령 제대로 출두를 안 하는 거냐는 의문이 생기는 건 너무 당연한 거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특검 입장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해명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이제 사실관계를 얘기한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상의와 하의 모두 속옷만 입고 완전히 버텼기 때문에 도저히 우리가 데리고 올 수가 없었다라는 일종의 하소연 반 어떤 이제 사실공개 반을 한 건데 이거를 무슨 인권 침해라고 말하는 건 정말 국민들을 약간 뭐랄까 좀 화를 좀 한 돋구는 적반하장도 유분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네. 아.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한 것에 대해서 실은 대국민 사과를 진솔하게 한 적이 여전히 전혀 없는 것뿐만 아니라 그런데 지금 이거는 약간 어떤 특권을 누리는 것처럼 끝까지 버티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어떤 정치적 저의가 있는 게 아니라면 너무 좀 어떤 이 국민들이 오히려 좀 수치스러울 정도로 비상식적인 조치이기 때문에 뭐 인권 침해 얘기하는 건 좀 너무 지나친 이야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윤기찬 변호사께 반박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텐데 일단 특검이요. 선임계 미접수를 이제 문제 삼아서인지 윤 전 대통령 측 김홍일, 이 배보윤 변호사 즉각 선임계를 내고 공식적인 수사 대응에 일단 나섰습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대응에 나설지 소환이 조율이 이해 가능한 건지 윤기찬 변호사는 어떻게 보세요, 이 상황을?
뭐 윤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뭐 소환에 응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의사표시를 해왔던 것 같고요.
네네. 예.
이제 문제는 뭐냐면 특검 측에서 이 변호사 선임계가 없기 때문에 변호인하고 협의할 수가 없다, 뭐 이런 취지의 이제 말을 하기 때문에 변호인 선임이 된 것 같고, 그다음에 본인 입장에 대해서는 이제 밝힐 필요는 있죠.
예. 네.
진술, 그러니까 조서 형태의 진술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그 사건에 대해서 이런 이런 입장이다라는 것은 밝힐 필요가 있기 때문에 변호인 의견서를 아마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의견서를 내게 되면 이전에 이재명 대통령도 대표 시절에 의견서를 낸 적이 있잖아요. 그리고 개개 진술에 대해서는 의견서로 가름하겠다는 취지의 진술을 많이 하곤 하기 때문에 그런 취지의 아마 전략이 있는가 싶고, 또 하나 이제 최 소장님 말씀처럼 윤 전 대통령이 체포에 응하지 않는 것, 인치에 응하지 않는 것은 국민적 시각에서 볼 때는 불편해 보이긴 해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그것은 특검팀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인치를 하는 목적은 진술을 듣기 위해서인데 인치에 가서 진술을 안 하면 그 인치는 무의미한 겁니다.
네.
또 하나는 이전에 박 전 대통령 시절에도 재판에 안 나갔어요. 근데 실제 구속 여부에 대해서 가장 강력한 권한을 갖고 있는 법원조차도 인치를 시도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인치에 응하지 않는 것은 내가 사법적으로 불이익받을 것을 각오한 거기 때문에 그 이상의 강제로 돼도 안 쳐놓으면 뭐 하겠습니까?
예. 아.
그걸 국민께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무슨 옷을 입어서 인치 안 당하려고 뭔 수단을 다 동원했다. 이건 사실관계 다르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아니, 그 뭐 속옷 차림이었다고 해서 인치를 못합니까? 저 앞뒤가 안 맞는 주장을 하는 거고, 오히려 속옷 입고 있었다 이런 부분들을 국민이 다 듣고 있는 것이 국민이 이게 불편하고 그렇게까지 강요하는 거, 저는 이 부분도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아. 그 모욕 주기라는 얘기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의원님께서?
저한테 질문하시는 거예요?
예.
네. 아, 참 민망하고요.
예.
그 대통령이 어쨌든 그 검찰의 몸을 담고 있었고, 그러니까는 그냥 법대로 좀 당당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이미 탄핵된 전직 대통령이지만 국민의힘이 배출해낸 정치인 아니었습니까?
네. 예.
그래서 좀 당당하게 본인의 그 모습을 보고 싶지, 여기서 왜 속옷 얘기를 우리가 해야 되는지 저는 솔직히 민망해서 아무 말씀도 드리고 싶지가 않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